건강 퀴즈, 후두엽 눈건강 퀴즈 시작합니다. 우리가 보는 행위에서 최종적으로 정보를 해석하는 주된 역할을 하는 뇌 부위는 1. 망막, 2. 후두엽, 3. 측두엽. 정답은 2. 후두엽. 두 번째 퀴즈입니다. 눈에 피로가 생기는 주요 원인으로 올바른 것은 1. 항상 안구 표면 문제만이 원인이다. 2. 수면 시간과만 관련이 있다. 3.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뇌 부위의 과부하도 원인이 될 수 있다. 정답은 3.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뇌 부위의 과부하도 원인이 될 수 있다. 세 번째 퀴즈입니다. 시지각 학습, 시각훈련 의 핵심 원리로 틀린 것은 1. 뇌 가소성을 이용해 반복 훈련으로 신경 연결을 강화한다. 2. 무작정 쉬기만 하면 동일한 효과가 발생한다. 3. 개인 맞춤 난이도로 점진적 도전이 필요하다. 정답은 2. 무작정 쉬기만 하면 동일한 효과가 발생한다. 네 번째 퀴즈입니다. 뇌훈련을 효과적으로 하려면 권장되는 환경 요소는 1. 소음이 많은 곳이 더 집중에 도움된다. 2. 외부 자극을 차단한 집중된 환경이 필요하다. 3. 여러 과제를 동시에 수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정답은 2. 외부 자극을 차단한 집중된 환경이 필요하다. 마지막 퀴즈입니다. 다음 보기에서 일상 적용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 틀린 그림 찾기 같은 시각 과제 수행. 2. 공을 쫓는 운동으로 시야 추적 능력을 훈련한다. 3. 눈 주변 근육 스트레칭만으로 시지각 처리 능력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 정답은 3. 눈 주변 근육 스트레칭만으로 시지각 처리 능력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